건강을 생각한 키토 기반의 키토유. 템페 간편식인 채개장과 키토 그래놀라. 키토유의 그래놀라 오리지널. 슈가 프리, 건강한 단맛의 그래놀라예요. 코코넛, 오트, 건대추야자. 대추야자로 단맛을 낸 키토 그래놀라예요. 건강함이 가득 들어있는 키토유의 그래놀라. 요렇게 한 덩어리씩 집어먹기에도 좋아요. 플레인 요거트에 칼슘 파우더 한 스푼 넣어주고 키토유에 그래놀라를 넣어줍니다. 취향껏 듬뿍 넣어줬어요. 고소하면서도 달콤한 그래놀라. 요렇게 요거트와 함께 먹는 게 꿀조합이에요. 키토유의 키토 기반 비건 간편식, 템페 간편식 사 종이 있는데요. 요건 템페 채개장. 오백 그램 한 그릇을 다 먹어도 이백팔십 킬로칼로리. 포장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주고 돌려줍니다. 칠백 와트라서 구 분 돌려줬어요. 밍밍한 느낌의 비건식이 아닌 매콤하고 얼큰한 템페 채개장이에요.
고사리, 대파, 표고버섯도 듬뿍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요게 템페. 콩으로 만든 인도네시아 전통 발효식품인데 단백질이 두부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높아요. 템페 간편식은 와디즈에서 최초로 공개 예정이고요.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첨부할게요. 참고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비건 간편식 템페 채개장이랑 저탄고지 그래놀라 보여드렸어요.